네, 오늘은 스토리지 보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스토리지도 지금 시장 상승 나오면서 그래도 잘 맞물려서 상승이 좀 나와준 그런 상황인데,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한 포인트와 가능성들 좀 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 반등이 나올 만한 자리에서 타이밍 좋게 비트 상승이 잘 맞물리면서 그래도 잘 살려냈습니다. 여기가 꺾였으면 굉장히 위험해져요. 왜냐하면 이천이십삼 년도, 정확하게는 이십이 년도죠. 이십이 년도 이때 당시부터 이어져 온 이 흐름이 망가지는 순간이 여기가 깨지는 순간부터가 망가지는 거고, 이게 싹 다 매물이 돼버리는 순간이 되어버리는 거기 때문에 깨지면 굉장히 위험했다. 그렇지만 최근에 이, 삼 년 동안 얼마나 많은 일들이 또 있었습니까? 뭐 전쟁, 전 세계적인 전쟁 관련된 얘기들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에프티엑스 파산 사태 이런 거부터 또 해가지고 무수히 많은 악재들이 있었음에도 끝까지 지켜낸 자리란 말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이 지점을 지켜냈다라는 점에서 어쨌든 아, 그 정도 이슈도 어차피 지금 아니고 여기를 깰 상황이 아니다라고 얘는 지금 판단을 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쨌든 여기를 살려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박스권은 유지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고, 하단에서 자리가 잡히면 상단까지 가는 게 기본적인 박스권의 룰이기 때문에 얘도 이제 자리 잡아서 이 위에까지 다시 한번 도전을 하러 가게 될 수 있겠구나라는 이제 예상을 하면서 지켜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여기서 효율성을 좀 가미를 하려면 이제 단순하게 여기서 살렸기 때문에 무조건 여기까지 간다 이런 개념으로 접근을 하기보다는 내가 이 어떤 지점에서 진입을 잡아주고 여기서 내가 손절은 어떻게 짧게 잡을 수 있고 익절값은 내가 어떻게 가져갈 수 있고 거기에 더해서 내가 그냥 허송세월, 그냥 아무 데서나 여기서 막 들어간다고 바로 터지는 게 아니니까 내가 허송세월할 시간까지 줄이는 이런 지점들을 생각을 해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관점으로 이제 접근을 해봤을 때 효율적인 지점을 찾아야 되는데, 그 지점이 이제 어디냐면 지금 어차피 흐름이 강하게 터지는 자리는 항상 말씀드리는 저점을 잡고 매수세가 이긴 순간부터거든요. 왔다 갔다 하는 게 매수와 매도가 서로 균형점에서 힘싸움을 하고 있다는 증거고, 여기서 시작하는 지점, 터지기 시작하는 지점은 이기는 걸 확인이, 이기는 이 왔다 갔다 매수 매도 힘겨루기에서 이기는 게 확인이 된 자리에서부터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백 원 정도 자리가 굉장히 핵심 라인이고 여기를 돌파하고 나면 그때서부터 빠른 속도로 강하게 터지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번에 올라오면서 어느 정도 반응은 미루어 봤는데 괜찮아요, 반응이. 무슨 얘기냐면 어쨌든 지금 그러면 이 오백 원짜리가 여기란 말이죠. 오백 원짜리가 여기고 이 지점을 돌파해야 갈 수 있다는 건데 이번에 이미 한번 건드려 봤어요. 건드려 봤는데 이번 반응이 거래량이 안 나온 건 아니야. 분명히 여기 자리에서 반응이 나오긴 했는데 그 반응의 수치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막 이때처럼 미친 듯이 터지진 또 않았단 말이에요. 이게 미친 듯이 터졌으면은 여기에 매도 물량이 너무 많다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어서 오랜 시간 동안 가기가 좀 어렵다라고 판단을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거래량 자체가 어차피 일 대일로 교환을 하는 거기 때문에 매수자 있었으면 매도자도 있었다는 거고 분명히 그 양이 많다라고 판단할 수 있어서 못 간다 당분간 이렇게 판단을 내리겠지만, 이번에 찔러보면서 반응을 봤더니 안 나온 건 아니지만 그 수치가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좀 보이거든요. 결국엔 여기에 물량 자체가 그렇게 많진 않은 상황이라서 그렇게 오랜 시간은 걸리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평소 수준에 비해서는 그래도 좀 나온 상황이죠. 에너지를 아예 안 쓰진 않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결론을 내리면 등산을 할 때 우리 정상까지 한 번도 안 쉬고 가진 않죠. 올라가다가 이제 숨이 좀 차오르고 이럴 때 벤치에 잠깐 중간에 앉아가지고 잠깐 쉬고 다시 에너지 충전되면 출발하잖아요. 잠깐 눌림은 거칠 거예요. 잠깐 눌림은 좀 거친데 이거 이상한 게 아니라 포기한 게 아니라 여기 구간 벤치에 앉아서 쉬는 반응 정도 한번 보여줄 가능성은 있으니까 이거는 먼저 인지를 하고 보고 계시고, 여기서 여러분들은 선택을 하셔야 돼요. 이 지점에서 처음 이 쉬는 과정에서 눌렀다가 반등이 나올 때 진입 타점을 잡기 시작을 할 건지, 아니면 확실하게 가자 이러고 이제 힘내서 가는 타이밍에 잡을 건지, 이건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그래서 이건 성향별로 갈리는 거지 정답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눌림목이 나왔다가 반등 나오는 지점에서 공략하는 방식 하나 있고요. 여기서 돌파가 나오는 것만 보고 공략하시는 방식이 있어요. 이건 눌림목 방식이고 이건 돌파 방식이죠. 더 원하고 잘하는 걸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지점이 돌파가 나오는 그 순간부터는 이제 넘어가는 시점은 어디다? 저 윗구간이죠. 어차피 요 박스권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한 천 원부터 천이백 원 정도까지가 다음 목표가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 분명히 전 눌림부터 나오지 않을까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락했던 기간 대비 아직 횡보 기간이 좀 짧거든요. 한 번 더 눌러줬다가 반등 정도 나와줘야 그래도 어느 정도 횡보 기간 값이 완성이 되기 때문에 약간 다음 눌림턴은 나와줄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것까지 좀 부록사항으로 좀 참고를 하시면서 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이해는 뭐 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요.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타점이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 혹시 이탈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든지, 뭐 아니면 목표 구간에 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온다라고 하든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교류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기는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는 뭐 어떻게든 해드리지만 다음 얘기 다음 변수를 지금 모조리 다 할 수는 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보완을 좀 해주기 위해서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알림방이니까 같이 들어오셔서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더욱더 도움이 되실 거다 말씀드리면서 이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십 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아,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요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에프오엠씨라든가 뭐 씨피아이라든가 피피아이라든가 뭐 피씨이 가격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